배움의 끝은 어디일까요?
끝이요? 끝이 있나요?
이제 시작인데요. 배우고 있는 지금이
가장 행복하죠.
끝이 있을 리가 있나요?
꿈꾸는 사람들에겐 끝이란 없죠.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꿈을 향한 끝나지 않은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배우고 싶다, 배우기 쉽다. 세종 Never Ending Study. 세종사이버대학교.
꿈꾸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내일의 대학은 어떤 모습일까요? 답은 틀을 깨는 혁신에 있습니다. 혁신을 가르치는 미래교육으로 대학의 패러다임을 바꾼 온라인 대학. 배움의 가치를 알고 꿈을 현실로 바꾸는 길. 그것이 세종사이버대학교가 열어가는 길입니다.
내일을 향한 끝없는 탐험. 새로운 세상을 깨우는 의미 있는 도전에 세종사이버대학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는 시대와 발맞춘 교육과정 설계로 세계와 소통하는 글로벌 리더를 만들어갑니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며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건강하고 따뜻한 사회, 아름다운 미래를 열어가는 사람들, 내일을 앞당기는 전문 지식인으로 현장에서 더욱 빛나는 실무자로 최고의 실력과 자부심을 갖추고 누구나 원하는 자리에서 꿈을 펼치는 내일. 어제보다 한 발 더 나아가는 당신을 위해 세종사이버대학교가 빛나는 내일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꿈을 향해 도전하는 사람들의 선택, 왜 세종사이버대학교일까요? 남다른 교육과정과 열린 장학제도, 자격증 취득이 쉬운 교육과정과 조기 졸업이 가능한 1년 4학기 제도, 국내 최고 수준의 장학금 혜택은 세종이 더 앞서가는 이유입니다. 차이나는 클래스, 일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는 100% 온라인 수업과 자유롭게 소통하는 300여 개 라이브 강의실 운영, 활발한 오프라인 활동은 세종이 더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우수한 교육 컨텐츠, 검증받은 넘버원 교육 컨텐츠와 다양한 현장 경험이 가능한 공공기관 기업교육 지원, 국내외 주요 명문 대학원으로의 높은 진학률까지 오늘 더 많은 사람들이 세종사이버대학교를 찾는 이유입니다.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스스로 이해하며 누구나 쉽게 자신의 역량을 키우는 대학. 세종사이버대학교가 그리는 미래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일하면서 배우고 배움으로 앞서가는 평생교육 시대. 세상을 보는 새로운 눈, 내일의 경쟁력을 키워갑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가 꿈을 현실로 바꿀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꿈꾸는 내일을 위한 새로운 도전. 미래를 여는 용기 있는 발걸음. 지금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끝나지 않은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인생을 바꾸는 한 시간. 세종사이버대학교가 배움의 가치로 내일의 희망을 열어갑니다. 배우고 싶다, 배우기 쉽다. 세종사이버대학교.